김영훈의 질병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말더듬의 인지행동치료, 유창성이 아닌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다입니다. 말더듬, 말더듬증의 인지행동요법 CBT는 말더듬을 악화시키는 불안, 두려움, 회피 행동을 인식하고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심리치료 접근입니다. 즉, 단순히 언어의 유창성을 높이는 것만이 아니라 말을 더듬는 순간 느끼는 부정적 감정, 수치, 당혹, 불안 등과 관련된 잘못된 신념 및 행동 패턴을 다루는 데 초점을 둡니다. 1. 인지행동요법의 주요 내용입니다. 자신의 말더듬에 대한 인식 및 수용을 높이고 불안, 두려움 같은 부정적 감정에 대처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이나 평가에 대한 과도한 신경 쓰기를 줄이고 회피 대신 말더듬 상황에 직면하면서 자신감을 기릅니다. 말더듬을 회피하지 않고 불안 자극 상황을 단계적으로 경험하며 현실적인 긍정적 신념을 형성합니다. 심리치료적 기법, 노출, 재구성, 자기관찰, 자기명상 등과 언어치료를 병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2. 치료 과정과 특징입니다. 성인의 경우 말더듬에 더 익숙해지고 더 쉽게 더듬는 법을 배워 말더듬 자체에 대한 공포를 낮추는 방식이 쓰입니다. 말더듬 수정치료법. 말더듬 순간에 무엇을 하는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를 명확히 인식하고 그 부정적 감정을 줄이기 위한 인지적 재구성 및 행동 실습이 병행됩니다. 이러한 치료는 뇌리 깊이 자리 잡은 부정적 자기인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사회적 스트레스에 대한 회피를 줄이며 장기적으로 유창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지행동요법은 단독으로 또는 언어치료와 병행하여 말더듬 증상의 완화와 삶의 질 향상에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핵심 원칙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더듬 stuttering에 대한 인지행동치료 Cognitive Behavioral Therapy CBT 접근의 핵심 원칙은 단순히 유창하게 말하게 하는 기술 훈련이 아니라 말더듬에 대한 인지적 해석과 정서적 반응을 재구성하여 말하기 불안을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주요 원칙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인지적 재구조화 Cognitive Restructuring 입니다. 핵심 목표, 말더듬은 실패라는 비합리적 신념을 수정합니다. 내용, 나는 말을 더듬으면 바보처럼 보일 거야. 는 말이 막혀도 괜찮다. 사람들은 나의 내용에 더 집중한다. 진안으로 수정합니다. 부정적 자동사고 Negative Automatic Thoughts를 인식하고 이를 현실적 긍정적인 사고로 대체합니다. 방법, 사고 기록지, 상황사고 감정 분석, 대안적 사고 훈련 등을 시행합니다. 이유, 노출과 체계적 탈감작, 이산대자 Exposure and Desensitization 입니다. 핵심 목표, 말더듬 상황에 대한 회피와 공포를 줄입니다.
내용, 실제 상황, 전화하기, 발표하기, 주문하기 등에 점진적으로 노출하면서 불안을 조절하는 연습을 합니다. 말더듬을 숨기지 않고 경험하기를 통해 부정적 감정을 약화시킵니다. 방법, 단계별 노출 계층표 만들기는 낮은 긴장도 상황부터 연습하고 점차 어려운 상황으로 확대합니다. 3. 정서조절 훈련 Emotional Regulation입니다. 핵심 목표, 말더듬 시 생기는 긴장, 수치심, 불안을 관리합니다. 심호흡, 복식호흡, 점진적 근육이완법 등 이완기법을 활용합니다. 마음챙김, mindfulness 기반 CBT를 접목해 말이 막히는 순간을 평가 없이 인식하는 훈련을 합니다. 4. 행동 수정, Behavioral Modification 입니다. 핵심 목표, 말더듬 행동 패턴과 회피 행동을 교정합니다. 발화, 속도 조절, freezing, 예비 발화, 의도적 말더듬, voluntary stuttering 등 행동 기법을 병행합니다. 말하기 성공 경험을 반복적으로 쌓아 자기 효능감을 높입니다. 1. 자기 관찰과 자기 효능감 강화입니다. 핵심 목표, 자신의 사고, 감정, 행동을 메타인지적으로 인식하고 변화의 주체로 섭니다. 일지 기록, 언제 어떤 상황에서 말이 막혔는지, 어떤 생각과 감정이 뒤따랐는지 관찰합니다. 자기 강화, self-reinforcement, 노력과 개선을 스스로 인식하고 칭찬합니다. 6. 통합적 접근 CBT과 speech therapy 입니다. 인지행동요법은 단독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언어치료 유창성 훈련과 병행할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언어치료가 기술적 유창성 fluency technique을 다루는 반면 CBT는 정서인지적 기반을 다루어 재발을 예방합니다. 자주 활용되는 CBT 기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더듬, stuttering에 적용되는 인지행동치료, CBT Cognitive Behavioral Therapy 기법은 유창하게 말하기 자체보다 말더듬을 둘러싼 부정적 사고, 감정 회피 행동의 고리를 끊는 것에 초점을 둡니다. 1. 인지 재구조화 Cognitive Restructuring입니다. 나는 말을 더듬으면 바보 같아 보일 거야. 는 말이 막혀도 내용이 중요해. 로 수정합니다. 자동적 사고 Automatic Thoughts 식별. 말이 막히면 모두 나를 비웃을 거야. 같은 즉각적 생각을 기록합니다. 사고 검증 Reality Testing 증거를 찾습니다. 모두가 웃었나? 몇 명이나 나의 실수를 기억했나? 대안적 사고 재구성 Reframing 말이 막혀도 내 의견은 가치 있다. 인지표 연습 Thought Record 상황 생각, 감정 대안 결과 구조로 매일 기록하고 비교합니다. 이후 노출과 탈감작 Exposure and Desensitization입니다. 피하지 말고 불안을 체험하면서 견디기. 공포계층표 Fear Hierarchy 작성, 가족에게 말하기, 친구에게 발표하기, 낯선 사람에게 전화하기 순으로 점진적으로 노출합니다. 의도적 말더듬, voluntary stuttering, 일부러 살짝 더듬어 봄으로써 말더듬은 두려운 것이라는 조건 반응을 약화시킵니다. 녹음 동영상, 피드백, 자신이 말하는 모습을 객관적으로 관찰해 과도한 자기 비판을 줄입니다. 역할 연기, role play, 실제 발표 면접 상황을 시뮬레이션하여 불안 감소 훈련을 합니다. 3. 정서 조절 및 이완기법, Emotional Regulation입니다. 말더듬의 원인이 아니라 불안 반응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복식호흡, Deep Breathing, 점진적 근육이완, PMR은 말 전 긴장을 완화시켜 신체적 각성도를 감소시킵니다. 마음챙김 기반, CBT, MBCT, 말이 막히는 순간을 평가하지 않고 인식하기. 예를 들면 지금 목이 조여오는 느낌이 있다. 하지만 괜찮다. 자기 연민 self-compassion 훈련, 자신을 비난하지 않고 인간적 한계로 수용합니다. 4. 행동 수정 및 기술 훈련 Behavioral Techniques 입니다. 인지 변화와 함께 실제 행동의 변화를 통해 자기 효능감을 강화합니다. 유창성 기술 Fluency Shaping, 느린 발화, 부드러운 시작, 문장 단위 호흡을 조절합니다. 회피 행동 중단, 동의어나 제스처로 회피하지 않고 말더듬을 인정하며 발화합니다. 성공 경험 강화 Self Reinforcement, 나는 오늘 전화를 성공적으로 걸었다. 행동 계획표 Behavioral Experiment, 예를 들면 오늘 카페에서 음료 주문을 시도해 보기에서 결과 기록 및 피드백을 합니다. 5. 자기 관찰과 피드백 Self Monitoring and Feedback입니다. 말더듬 경험을 객관화하고 변화의 추이를 인식합니다. 말하기 일지 Speech Diary, 언제, 누구 앞에서 얼마나 긴장했는지 수치화 기록합니다. 감정 온도계 Emotional Thermometer, 불안 정도, 경청을 시각화하여 자기 조절을 훈련합니다. 사건 후 평가 Review After Speaking, 생각보다 괜찮았어. 다음엔 더 천천히 해보자 식의 자기 피드백을 합니다. 6. 사회적 기술 훈련 Social Skills Training입니다.
말 자체보다 소통의 기술을 회복시키는 CBT 응용법입니다. 시선 맞추기, 대화 중 침묵 견디기, 청중의 반응 해석 등 사회적 단서를 훈련합니다. 역할 연기 후 피드백을 통해 대인관계 자신감을 향상시킵니다. 연령에 따른 접근 방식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더듬 stuttering 치료에서 인지행동치료 CBT는 연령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달라집니다. 핵심 차이는 인지 수준과 자기인식 능력, 정서조절 발달, 사회적 요구에서 비롯됩니다. 1. 접근 목표의 차이입니다. 치료 초점. 아이는 말더듬 자체보다 말하기 자신감과 정서 안정 형성이 초점이며 성인은 이미 고착된 부정적 신념과 회피 행동을 수정합니다. 주요 목표. 아이는 나는 말을 해도 괜찮아 라는 긍정적 자아 개념의 형성이 목표이며 성인은 말이 막혀도 문제없다 라는 인지적 재구성 및 자기 수용이 목표입니다. 부모 가족 참여, 아이에서는 필수이며 가정 내 언어 환경 조성 중심, 성인에서는 선택적입니다. 가족, 배우자, 이해교육 중심, 이 인지적 접근의 깊이입니다. 아이는 사고의 논리성과 자기 성찰 능력이 제한되어 있으므로 직접적인 사고 재구조화보다는 비유, 놀이, 스토리텔링 기반 접근을 활용합니다. 예를 들면 말 속의 괴물 친구 불안, 이에게 이름 붙입니다. 감정 카드, 이야기책을 이용한 생각, 느낌, 행동 연결 학습을 합니다. 말하기 용기 점수판으로 자신감 시각화합니다. 성인은 부정적 자동사고를 명확히 인식하고 논리적으로 도전 challenging 합니다. 예를 들면 사고 기록지 Thought Record를 작성합니다. 말을 더듬으면 무능하다는 그건 내 생각이지 사실이 아님으로 수정합니다. 사회적 비교 자기 비판의 자동사고를 재구성합니다. 3. 정서조절 및 불안관리입니다. 불안 표현 방식, 아이는 눈치 보기, 회피, 울음 등 비언어적 반응이며 성인은 신체 긴장, 회피 행동, 자기 비난, 사회 불안을 표현합니다. 적용 기법, 아이는 마음 챙김 놀이, 복식 호흡 놀이, 긍정 감정일기를 적용하며 성인은 이완 훈련, PMR, 명상, 인지적 탈융합, Cognitive Defusion을 적용합니다. 핵심 포인트, 아이는 감정을 이야기하고 다루는 연습이 핵심이며 성인은 감정을 관찰하고 재해석하는 훈련이 핵심입니다. 4. 행동 노출 훈련 차이입니다. 아이는 놀이 기반 노출 play exposure로 인형극, 역할놀이, 노래 율동 발표 등을 통해 말하기 성공 경험을 쌓습니다. 아이는 회피행동 교정으로 부모가 대신 말해주지 않기, 기다려주기로 협력합니다. 아이는 자기 강화 시스템으로 스티커 보상, 칭찬 언어를 강화합니다. 성인은 개개적 노출, Graded Exposure, 로 발표, 전화, 대화 등 실제 불안 상황을 계층화하고 점진적으로 시도합니다. 의도적 말더듬, voluntary stuttering으로 말더듬에 대한 두려움을 탈감작합니다. 사회적 기술 훈련으로 시선 맞추기, 청중 반응 다루기, 대화 지속 기술을 활용합니다. 5. 가족 및 사회적 맥락의 차이입니다. 가족 참여, 아이에서 치료의 핵심은 부모의 반응이 아이의 불안에 직접 영향을 주며 성인은 가족은 조력자로서 이해와 지지, 과거 경험 수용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환경 조정, 아이는 교사, 또래, 학교 환경과의 협력이 필요하지만 직장, 대인관계 내 자기 표현이 훈련 중심입니다. 치료 연계, 아이는 언어치료사, 학교 상담교사, 협력이 중심이며 성인은 심리상담, 언어치료, 집단치료 병행이 가능합니다. 6. 치료적 언어와 매체 차이입니다. 치료 언어, 아이는 그림, 놀이 은유적 표현이 중심이며 성인은 논리적, 자기 분석적 대화가 중심입니다. 치료 도구, 아이는 감정카드, 동화, 역할놀이, 보드게임을 활용하며 성인은 사고기록지, 불안척도, 자기 모니터링 일지를 활용합니다. 세션 구성, 아이는 짧고 반복적 6분 40분이지만 성인은 구조화된 심층 세션 50분 60분으로 구성됩니다. 7. 통합적 제안입니다. 아이, 부모아이 언어치료사, 3자 협력형 CBT를 통하며 정서조절, 놀이형 말하기 자신감 강화를 합니다. 성인, 인지노출 자기수용 3단계 CBT를 통하여 말더듬 수용, 사회적 자신감을 회복시킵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